안녕하세요. 내 아이만큼은 나와 다른 삶을 살기를 바란다의 저자 주하영입니다. 이 영상 클릭하신 분들이라면 인셀덤 대리점장의 도전을 고민 중이시거나 이미 대리점장은 되었지만 그 다음 단계로의 방향성이 고민이신 분들일 텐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 되리라 생각합니다. 어, 얼마 전 한 인셀덤 대리점장님으로부터 참으로 허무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음, 어떤 대리점장님이 딸을 무려 다섯 명이나 낳은 딸부자이신데요. 인셀덤을 만났을 당시에 힘든 청소일을 하고 있던 이분은 인셀덤이 얼굴 경영과 시스템 참여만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말에 자신의 딸 다섯 명을 모두 인셀덤으로 데려갔습니다. 한 사람이 대리점장이 되는데 드는 비용이 대략 일억이라고 했을 때 인셀덤 회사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노다지였습니다. 하지만 인셀덤의 주장과 달리 얼굴 경영과 시스템인만으로 그들이 말하는 돈은 벌리지가 않았습니다. 말 그대로 온 식구가 인셀덤에 뛰어들어 어마어마한 카드빚을 지게 된 형국이었죠. 결국 어머니를 포함한 다섯 명의 딸은 모두 인셀덤 대리점장을 포기하고 본래의 삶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걸까요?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굉장히 객관적이라고 생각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믿고 보고 싶은 대로 봅니다. 인셀덤 회사에서 뭐라 말하든 그 일은 후원 방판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인셀덤 사업자들은 후원 방판의 의미를 깊게 생각하지 않고 시작합니다. 방판이라는 것은 새로운 사람과의 접점을 만들어서 물건을 판매하는 일입니다. 후원이라는 것은 내가 인셀덤으로 이끄는 파트너가 인셀덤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성장시키는 일입니다. 여러분, 얼핏만 들어도 방판과 후원 쉬운 일이 아니지 않나요? 많은 인셀덤 사업자분들께서 누군가의 엄마이실 겁니다. 엄마로서 자녀를 키우는 게 쉬우셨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 뱃속에서 나왔는데도 도무지 이해하기 어려운 게 자식이죠. 이렇게 내가 낳은 자녀를 키우는 것도 힘든데 적게는 삼십 년에서 많게는 육십 년간 고유한 생각과 생활 습관을 갖고 살아온 한 개인을 이끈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후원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방판 또한 큰 용기와 세일즈, 마케팅 능력을 요하는 어려운 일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성격의 두 가지 일이 합쳐진 후원 방판을 남녀노소 학력 무관 누구나 할 수 있다며 큰 돈을 지르도록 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려운 일이, 어려운 일인 만큼 방판과 후원의 능력을 갖추면 큰 돈을 벌 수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피씨엠 커뮤니티에서 억대 연봉자가 연달아 나오는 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필요한 기술을 배우고 승자의 심리를 얻기 때문이죠. 여기서 포인트는 나는 과연 세일즈, 마케팅 능력이 있으며 누군가를 이끌 만큼의 리더십이 있는 사람인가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죠.
또한 나에게 인셀덤을 전달한 그 사람, 이 능력을 갖추고 있는가? 나는 이 능력을 갖추고 있는가? 모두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인셀덤이 정말 좋은 도구이고 비전 있는 일이라면 이 일을 하는데 필요한 능력을 갖추기 위해 노력하십시오. 남의 주머니에서 돈 가져오는 게 그렇게 쉽다면 자본주의 세상에서 가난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위기는 기회라고 하죠. 인셀덤을 만나서 인생의 위기를 겪고 있는 분들은 자신에게 필요한 능력을 갖추기 위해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보시길 응원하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